요즘같이 물가가 오르는 시기에 한 푼이라도 더 아끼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다. 본인도 줄이고 줄이다 못해 어떻게 하면 좀 더 절약할 수 있을지 매일 고민하던 와중 생활비 모으기 꿀팁을 총정리해보았다. 우선 첫 번째 목표는 월 일정 금액을 적금으로 먼저 떼어놓기다. 지금 당장 큰 돈을 모으겠다는 욕심보다는 차근차근 돈관리법을 익히고 종잣돈을 마련하겠다는 마음으로 임한다. 두 번째 방법은 필수인데 알뜰폰 알뜰통신사로 바꿔 월일 이만 원대로 통신비 다이어트를 하는 것이다. 알뜰통신사로 바꾸면 그동안 내가 메이저 삼 사 통신사에 헌납했던 돈이 정말 후회스러워지는 경험을 할 수 있다. 다음으로 식비 중 배달은 치킨 정도로만 주일 이 회, 반찬 가게에서는 한 가지 정도만 사고 대부분 만들어 먹는데 이때 냉장고 파먹기를 실천한다. 또 대형마트에서 장보는 횟수도 줄여야 한다. 냉장고가 빌 때만 한두 개 낱개 소량으로 주변 슈퍼나 시장에 가서 사야 아낄 수 있다. 여기서 중요한 것. 아이가 있는 집은 체험교육한답시고 주말마다 나들이 나가거나 여러 원데이 클래스를 들을 텐데 사기업에서 하는 건 너무 비싸다. 엄빠가 좀 체력적으로 피곤하긴 하지만 도서관, 지역문화센터, 시립박물관, 주말문센 등 무료이거나 저렴한 프로그램을 골라 체험하면 비용을 확 줄일 수 있다. 그리고 뻔하지만 매달 말일 가계부를 작성하여 불필요한 지출 내역을 점검하고 개선 방안을 모색한다. 즉 가족끼리 가계부 결산 데이를 가지란 말이다. 마지막으로 금요일 저녁 시간대는 독서 및 자기개발 시간으로 활용한다. 괜히 금요일이라고 들뜨지 말고 아참 책은 꼭 도서관에서 빌려 읽기.